나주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셨죠? 자, 이번 주 정말 중요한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분위기상은 안 좋아요. 그리고 SOXL 그리고 엔비디아가 이제 이번 달과 그 다음에 이번 상반기에 저는 키를 잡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저점이라고 매수 들어가야 된다 이런 얘기는 안 믿으시는 게 맞죠? 왜냐면 나스닥 종합은 고점 맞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낮아 보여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낮은 게 낮은 게 아닙니다. 예, 지금 딱 중간 라인에 걸려 있기 때문에 내려가면 정신없어요. 자, 나스닥 종합에서 보시면 자, 첫 번째 윗꼬리죠. 예, 지난달 윗꼬리가 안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도 윗꼬리 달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 이전에 보면 우리 이십일 년도 말이죠. 그때도 윗꼬리 달렸죠. 그리고 그 다음 이, 그 과거로 얘기하면 윗꼬리 달린 다음 달이니까 지금이 되겠죠. 예, 똑같이 올라왔다가 이거 밀고 올라가도요, 양봉 전환을 뭐 해야지 그나마 좀 낫고, 만약에 음봉으로 끝나면 별로 안 좋습니다. 근데 지금 분위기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본격적으로 하락이 발생한 지점이니까 여기 삼 번과 그 다음에 요 화, 갈색 화살표 보이시죠? 예, 제가 주로 요게 동시에 뜨면 이렇게 밀리거든요. 여기도 동시라는 건 이제 한, 한두 달, 뭐 세 달 안에 발생되면 삼이 먼저 떠요, 통상. 그 다음에 갈색이 뜨면 확증이 되니까 지금 삼은 떠 있는 상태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쭉 밀리면 아마 이 갈색 화살표가 뜰 테니까 안 좋은 구간이다. 그리고 이전에도 어떻습니까? 여기서 자, 이전 돌파 지점을 깨는 순간 확 밀렸죠. 여기에 뭐가 있어요? 여기 파란색 중앙추세선 라인 있죠? 지금 여기에요, 여기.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더 밀려서 이런 식으로 크게 떨어진다면 위험한 구간이다. 이렇게 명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단의 지표들을 보면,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기 형광 하늘색이 있죠? 그러면 이 형광 하늘색이 자, 검정색 선이 보통 이렇게 바닥을 지, 지탱해주고 위로 이렇게 딱 올라가면 이게 상승이죠. 하락은 어떻게 돼요? 아래쪽에 몰려 있죠? 네, 위쪽에 검정색, 아래쪽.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형광 하늘색이 많다가 점점점점 줄고, 예, 검정색이 안쪽으로 채워가고 있죠? 예, 꺾이고 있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안 좋고요. 그리고 뭐 다른 지표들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하락할 때 고점에서, 자, 여기 고점이죠. 어디까지 내려갔어요? 상단 이전 고점의 부근, 여기죠. 여기까지 내려갔고, 그럼 이번에도 내려간다면, 자, 이전 고점이 어디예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그래서 여기까지 만 팔천이백까지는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내려간다. 그러면, 어, 이전에 이제 뭐 이렇게 우리가 추세들을 볼 수 있겠죠. 이전에 저점, 여기 저점 구역이죠. 예, 그래서 만 육천육백. 그리고 더 밑에까지 본다면 사실은 요 위에 고점 만 육천 정도 됩니다. 만 오천팔백. 여기까지만 밀리고 가는 게 제일 좋은 그림이에요. 만약 밀릴 거라면 조정받고 가주는 게 가능하죠. 또 여기처럼 이렇게 많이 밀리면 피곤한 거고, 예, 어쨌든 다시 내려갔다가 만 육천 선에서 다시 슈팅 나와주는 게 가장 깔끔한데 어떻게 될지는 지켜보셔야 됩니다. 자, 내려가는 게 생각보다 커요. 여기서 만 육천 밑으로 빠져서, 어, 이전 여기가 이제 깨진 시점이죠. 이십일 년도가 깨진 시점, 여기서 무너지기 시작했으니까 진짜 여기까지 밀린다 그러면 요 밑으로는 안 갈 확률이 높습니다. 예, 여기 정도까지 조정받고, 그 나스닥에서 이십오, 이게 이십육 퍼센트 하락이거든요. 이 정도는 항상 일어난다는 거죠. 그리고 십 퍼센트대는 요럴 때 계속 십 퍼센트대 발생하는 거죠. 예, 이렇게 조정받고, 이건 단기 조정이고 중기 조정 이십오 퍼센트는 뭐 얼마든지 올 수 있는 거니까 오라는 게 아니죠. 당연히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라면 준비는 하고 계시는 게 낫습니다. 자, 엔비디아 보시면 이전 고점에서 여기 라인 닫고 내려갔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지켜주는 게 좋아요. 여기가 매물대입니다. 강력한 매물대고, 여기서 올라갔죠? 여길 지켜줬어야 되는데 깼죠? 깼어도 여기 육십일 이평에서 지지받고 올라오고, 그죠? 이게 헤드앤숄더 모양이에요. 예, 왼쪽 어깨, 머리통, 예, 그죠? 머리죠. 통이라고 하니까 좀 단어가 강하네요. 내려왔다가 오른쪽 어깨하고서 쭉 무-, 무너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위쪽으로 슈팅 쏘는 거 안 좋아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갭상승 이건 그냥 개인한테 물량을 던지기 위해서 꼬신 거죠. 예, 다시 올라갈 거야 라고 하지만 결국 그냥 바로 내렸다. 이런 데 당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추세가 하, 하단에서 보면 하단 추세선 연결을 하면 여기랑 연결되죠. 여기 여기 다 연결되는데 여기가 깨지면 진짜 이거 머리가 아픕니다. 그래서 바로 깨는 케이스보단 여기서 한번 슈팅을 또 주고, 그쵸? 위쪽으로 갔다가 요런 저 백사십삼 정도, 백사십삼 사에서 부딪히고 내려오면 만약에 이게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면 많이 무너질 수 있으니까, 자, 이런 때는 뭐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기다리시는 거예요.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그럼 어, 언제 매수를 해야 되냐? 이렇게 해서 내려간다면 여기죠. 백이십오.
맨 처음 오는 라인은 이 연보라색 라인이에요. 백이십칠 정도, 백이십오, 그 다음에 여기 회색 땡땡이 백이십 라인인데 세 개를 다 사시려면 나눠 사시고, 저는 조금 더 싼 가격을 사겠다 그러면 백이십삼 요 정도를 쓰겠습니다. 근데 중간 있는 분들은 백이십오가 되겠죠. 근데 백이십삼을 쓰는 이유는 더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예, 그걸 위해서 밑에 보시면 여기 굵은 남색이 있죠. 예, 여기 이제 분홍색 존, 자, 핑크 존에 걸리는 게 백십. 근데 가격이 깔끔합니다. 그쵸? 백이십, 백십, 그 다음에 백, 십 단위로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하, 이제 아래쪽 보시면 여기 백의 저점 구간이 형성되니까 눌려도 여기까지 눌리면 진짜 반등할 확률이 매우 커집니다. 그래서 당연히 아래쪽에 더 사시는 게 현명하다. 대신 여기서 반등해도 위험한 건 마찬가지죠. 올라가는 거니까. 그래서 그냥 그 물량 홀딩만 하시고 추가 매수는 조금 자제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그래서 지난주에 다 익절했거든요. 어, 그리고 나서 에스오엑스엘을 추가 매수 더 내려가면 할 거니까. 자, 에스오엑스엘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자, 이전에 이십일 년도에 이 반등이 어디서 일어났어요? 여기까지 와서 매물대를 여기서 돌파했어요. 돌파하고, 여러분 추세는 그리고 주가의 움직임은 돌파 이후에 어떻게 한다고요? 한 단계 올려요. 네, 일 층에서 이 층 갑니다. 그런데 다시 원위치 시켜요. 월봉상 보면 거의 이렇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가 이런 패턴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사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쪽에서 무조건 사시는 분들이 위너가 됩니다. 자, 눌렸다가 어때요? 또 다시 올렸죠? 그리고 또, 또 눌러서 여기죠? 그래서 못 이기는 겁니다, 우리가. 자꾸 이쪽에서 사면 한, 그러니까 데이로는 이길 수 있어요. 이번 주에는 월요일날 사서 금요일날 파는 게 되는데 빠지기 시작하면 한 달 내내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안 된다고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 층 올렸으면 일 층 내리, 내려가더라. 그럼 여기서도 여기를 이제 삼 층이라고 하면 삼 층, 사 층 올리면 얘를 어떻게 합니까? 다시 예, 이 층, 일 층으로 끌어내린다는 거죠, 주가는. 그래서 뭐 계속 올라가는 거 없고 계속 떨어지는 거 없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시는 게 좋아요? 아래쪽에 사시는 게 좋은데, 자, 지금 이 가격이 여기입니다. 딱 지금 와 있죠? 그러면 이전 상승이 시작되는 시점까지 여기를 돌파해서 위로 가는 요 위치는 너무 좋은 거죠. 눌려도 다시 가니까. 그리고 여기가 베스트였겠죠? 그 위치를 다시 이 쌍바닥을 잡고, 예, W자를 쌍바닥을 잡고 돌파하는 거니까 여기가 좋은 타이밍이지 여긴 좋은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올라가면 그냥 반등했다가 떨어질 확률이 훨씬 큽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는 매수하지 않으시는 게 예, 낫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차라리 매수하실 거면 어떻다?
여기서 어떻습니까? 내려와서 아예 바닥, 제가 여기 굵은 라인, 예, 저점 바닥이라고 했죠? 그럼 여기서 하든가 아니면 이렇게 올라타고 어때요? 이 굵은 초록색, 예, 초록색 라인에 올라갔다가 이렇게 안착했죠? 그럼 여기서도 밀리면 여기에 밀릴 확률이 커요. 여기에 이제 십팔 달러입니다. 그러면 이때 사시면 리스크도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아래로 밀려서 뭐 여기까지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뭐 여기 갔다면 그때 사셔야 기회가 오지 지금은 기회가 아니다. 지금은 단기 또는 중기 뭐 한 삼 개월 트레이딩용인데 그러기에도 분위기가 지금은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감당 가능하신 분들은 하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어쨌든 조심하시는 게 여러분들 계좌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자, 티큐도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일 년 말입니다. 정확하게는. 윗꼬리죠? 윗꼬리 안 좋아요. 그래서 삼, 그죠? 삼하고 이 갈색 화살표 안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위치에 딱 매물대가 형성이 됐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그 아래에요, 바로. 그럼 여러분 이거 좋은 신호인가요? 좋진 않아요. 네. 아니 올릴 거면 여기 있으면 좋잖아요. 그쵸? 요게 팔십삼 달러 정도 되는데 팔십사에서 횡보시키면 안 됩니까? 그리고 윗꼬리 안 달으면 너무 좋잖아요. 근데 윗꼬리를 달아놨단 말이죠. 그래서 안 좋아 보이니까 이러고서 올린다? 올릴 수 있지만 이거 많이 못 올려요. 올라갈 거였으면 벌써 위쪽에서 놀고 있고, 그러다가 한번 밑으로 눌렀다가 어떻게 합니까? 바로 위로 쏘아 올리죠. 대부분 이렇게 아래쪽에서 노는 건, 어, 매수세가 그렇게 강력하지 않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여기서 상승할 때 이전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강하게 상승시키고 강하게 하락시키고 강하게 상승시킨 이후에 바로 올렸죠. 이렇게 빨리빨리 올려야 올라가요. 근데 지금 여기서 육 개월째 짐 빼고 있거든요. 올렸다 내렸다, 그죠? 더 내렸다가 다시 조금 올렸다. 어, 고위치 왔다 갔다 하다가 올려놓고 또 내렸어요. 물론 이렇게 지치게 하면 반등은 가능할 수 있지만 어쨌든 지금의 경제 환경이 나빠지고 있는 거, 예, 유동성을 어떤 방식으로든 해결해야 되는데, 어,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어, 연준에 기대하기는 좀 어렵죠. 그렇다고 지, 지금 미국 재무부가 그렇게 좋은 상황이냐? 좀 어렵죠. 또 오, 오직 빅테크들만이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좀 봐야 돼요, 분위기상. 그래서 음, 좋은 시그널들이 별로 안 보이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게 당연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요 위치가 위로 올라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비트코인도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여기 고점이죠? 예, 전고점에서 내려왔고, 근데 이거 좀 오 대 오로 보고 있어요, 저는. 이게 애매합니다. 예, 지금 위치가 사실 일봉상 나쁘, 나쁘다고 보기는 그렇거든요. 예, 왜냐면 여기까지 왔다가 자, 여기를 그냥 일 층이라고 할게요. 일 층, 그 다음에 이 층 갔죠? 그런 다음에 다시 일 층으로 내렸죠? 그럼 이게 상쇄된 거거든요. 예, 이거는 올린 만큼 내렸기 때문에 힘이 비축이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 다시 제가 이전에 안내 드린 대로 자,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갈 거다. 근데 진짜 내려왔죠, 이대로. 근데 요 추세로만 보면 다시 반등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뭐가 문제냐? 예, 다시 반등을 하는데 지표가 지금 꺾이고 있어요. 예, 중장기적으로 이 지표들이 꺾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습니까? 확 꺾였죠? 예, 빨간색이 검정색 라인에 확 밀렸고, 예, 장기 추세들이 조금씩 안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올렸다가 다시 내려갈 확률이 음, 지금은 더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요것만 갖고는 몰라요. 단기적으로는 쌍바닥 잡았거든요. 그럼 이렇게 하면 한 번 더 밀었다가 조정받고 다시 올리면 쓰리바닥 잡고 올라가는 거니까 여긴 좀 애매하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여, 이런 걸 자꾸 단호하게 판정하시면 그러니까 뭘 하시는 거예요? 예, 정보를 자꾸 받으시는 거죠. 예, 내년에 비트코인 어떻게 된다더라, 그죠? 예, 반감기 이후에 역대 다 이렇게 됐다 막 이런 걸로 주로 보시는데, 저도 차트도 결국은 그런 패턴입니다만 그걸 백 퍼센트 믿지 마시라고요. 예, 여지를 남겨두시고, 대신 비아이티엑스로 설명드리는 이유가 어쨌든 변동성이 제일 크니까요. 근데 이렇게 보면 그런데 딱 월봉에서 걸리는 게 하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월봉 자꾸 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아, 조정 충분히 받았고 올라갈 것도 같아 보이는데 바닥 잡고 얘가 싫은 거죠. 아시죠? 예, 이 월봉상 긴 윗꼬리가 달리는 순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이게 다 매물대가 돼서 올리려면 이게 다 발목 잡아 끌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심플하죠. 예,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일 층이라고 하면, 자, 일 층 올렸고 다시 지하 일 층까지 내려갔죠. 예, 이거 다시 원위치 시켜요. 여기서 보시면 하나 둘 셋 올린 다음에 여기서 이제 돌파가 일어난 거죠. 돌파가 일어났는데 그거 다시 원위치 했죠. 그리고 나서 쭉 다시 돌파. 요거를 하나로 잡고 두 개로 잡으면 일 층, 이 층 갔다가 다시 어디까지 와요? 다시 일 층까지 왔죠. 네, 이렇게 움직여요. 이게 밈주식과 세력주의 특징인데, 비트코인이 뭐 어쩔 수 없이 세력적인 움직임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보면 다시 한 계단, 두 계단, 세 계단 올렸거든요. 근데 이제 무서운 건 이런 거죠. 이렇게 돼서 만약에 원위치를 시킨다. 그럼 이십오 달러거든요. 네, 그러면 이게 참, 어, 답하기가 어렵다. 대신에 월봉 패턴상 여기가 고점인데 여러분 사실은 여길 지켜주는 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근데 못 지키고 있어요, 현재. 아래 꼬리 달고 지난달에는 밀어 올렸는데 지금 더 내려오고 있죠. 대신 이게 올려서 무조건 제가 볼 때 오십삼 달러는 지켜주고 가야 됩니다. 이게 안 됐을 시는 쏟아진다. 예, 밑으로 내려와서 다시 지하실 팔다가 옆으로 횡보시키면서 다시 올릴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시는 게 좋고, 월봉상에서 썩 좋은 그림은 아니니까 그냥 참고하십시오. 지금 여러 가지 정보를 다 놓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저처럼 그냥 필요한 것만 취사 선택하는 스타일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볼 때 최근에 뭐 관세 뭐 이런 거는 별로 안, 미국 국채도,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도 제가 볼 때는 안 중요합니다. 예, 그냥 이유는 과거에도 그랬어요. 사 점 칠 가면 오 퍼센트까지 갈 수 있었는데 대부분 사 점 칠이 피크였거든요. 그리고 오 퍼센트 간 때도 있어요. 근데 경기 상황이 다 똑같지 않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그때보다 나쁜 게 뭐가 있냐? 자, 역레포를 보셔야 돼요. 역레포는 연방준비제도가 시중은행 등 금융기관으로부터 돈을 빌리고, 자, 쉽게 말씀드릴게요. 연준은 원래 여, 저 시중은행에 돈을 빌려주죠. 그래서 그 큐이, 저 큐이죠. 양적 완화를 통해서 은행에다 돈을 주면 은행이 거기다가 마진 조금 붙여서 개인들한테, 기업한테 돈 빌려줘서 장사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역레포가 발생한다. 이게 늘어난다. 이건 시중으로부터 돈을 연준이 받는 거예요. 받아갖고 국채를 주면서, 그러니까 이자를 주는 거죠. 그 금융기관이 왜 이 짓을 하냐? 마땅치 않을 때, 어디 투자하기가 좀 마땅치 않고, 아, 좀 찜찜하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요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삼 년도. 금리가 막 오 퍼센트대로 올랐잖아요. 계속 올라가는 상태니까, 어, 위험자산은 요 위가 에스앤피예요. 그 다음에 아래가 여기 보시면 이제 역레포 잔고인데 매도한 국채. 이천이십이 년부터 주가가 내려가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역레포가 막 늘어났죠. 그러니까 은행들이 투자를 안 하고 연준에다가 그냥 갖다 넣은 거예요. 역레포를 잔뜩 올렸습니다. 그러다가 이게 쭉 빠지면서 지금 지수가 쭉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위험자, 역레포에서 돈을 다 빼서 이게 어디 갔어요? 예, 지금 나스닥으로 간 거죠. 코인으로 가고. 근데 금융기관들이 뭐 코인을 엄청 샀을 건 아니니까 어쨌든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다? 여러분 여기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죠? 이제 영, 역레포 잔고가 거의 이제 바닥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면 유동성이 없겠네요. 그럼 두 번째 유동성 어디가 공급했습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미국 재무부가 공급했죠. 근데 그것도 지금 빨간불이 딱 들어왔죠. 그러면 개인이 돈으로 주가를 올리던가 기업들이 자사주 매입해서 돈을 올려야 되는데 그러기가 만만치 않겠죠. 그래서 연준도 결국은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자산이 늘었다가 지금 줄었어요. 예, 역레포를 지금 다 빼면서. 그래서 역레포는 시장에서 돈을 걷어들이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시장에 돈이 좀 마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해서 다른 자산이 이 시장을 밀어 올릴 수 있는 자금들이 뭐가 있었어요? 엔캐리가 있었죠. 그래서 최근에 엔캐리, 엔캐리 얘기했던 건데 일본 중앙은행 어떻게 한답니까? 금리 올릴 수 있다 요번에. <laughs> 예, 일본도 지금 인플레는 아니지만 어쨌든 물가가 오르고 경기가 좋아지면서 어우, 제로금리는 안 되겠다, 올리자 라고 하면 역레포도 주, 아니, 역레포가 아니라 예, 엔캐리도 줄어요. 그럼 이제 삼중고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더 중요하지 뭐 미국채 이거는 지금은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삼박자가 갖춰져서 만약에 꺾인다 그러면 어쩔 수 없잖아요. 예, 국채는 금리 인하를 시킬 수밖에 없고 그럼 국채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관세 얘기들 하시는데 여러분 최대 오십 퍼센트 관세 부과 가능하죠. 근데 다른 나라들은 그럼 가만히 있나요? 중국 어떻게 하죠? 보복 관세 바로 하고, 캐나다도 트럼프에 맞서 오렌지 주스 등 각 물품에 보복 관세 하겠다. 유럽도 하겠다. 그러면서 유럽 뭐 하고 있어요? 예, 금리 인하 시작했죠? 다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관세가 이렇게 올랐을 때 문제는 뭐냐? 단기적으로 관세가 오르니까 물건값이 올라가죠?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 년 이상으로 보면요, 과거에 다 그랬어요. 관세를 딱 올리는 순간, 그럼 미중 무역전쟁 있었잖아요, 우리가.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인플레가 왔나요? 아니죠. 무역이 줄어들어요. 관세는 결국 다른 나라의 수입품을 가격을 비싸게 해서 우리 수입 안 할 거야, 그러니까 무역을 줄일 거야, 이런 얘기잖아요. 수출은 늘리고 수입은 안 하겠다. 근데 각 나라들이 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무역이 쭉, 쪼그러들 수밖에 없고요. 경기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과연 미국이 그 생각대로 이렇게 보복관세를 부과하면서 계속 경기를 끌고 갈 수 있을지 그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관세 폭탄 실행 가능성 불투명 하긴 하겠지만 그게 경제에 그렇게까지 지대한 영향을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근데 국채가 왜 떨어지나요? 직접적인 이유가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미국채 공매도를 누가 하고 있어요? 예, 드러켄밀러. 예, 이 큰 자금 운용하시는 분이 하고 있어요. 중국 시장은 랠리는 참여 안 한대요. 그러니까 좋게 안 보시는 거겠죠. 자, 미 국채 숏 포지션 물린 헤지펀드. 여러분 지금 헤지펀드들이 국채 숏을 엄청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뉴스가 국채 별로 관심 없잖아요. 근데 갑자기 요새 막 국채 나오죠?
누가 그런 걸 많이 유포를 할까요? 저는 이 친구들이라고 보거든요. 더 안 좋은 얘기 많이 해서 자기들 어떻게 해야 돼요? 구월에 잠깐 반등할 때 물렸다잖아요. 예, 이런 애들도 물립니다. 그럼 개인이라고 손실 안 볼 수 있을까요? 없죠. 그런데 그걸 평생 그렇게 끌고 갈 수가 없다. 예, 얘들은 상황 빨리 모면해서 나오, 지금쯤이면 아마 많이 나왔을 겁니다. 숏 포지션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를 많이 줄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고요. 자, 큰 손들 미국 채권 등 돌린 까닭. 그럴 수밖에 없어요. 주식이 이렇게 가는데 누가 채권을 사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거는 한순간에 바뀝니다. 정말 한 삼 개월, 사 개월 만에 휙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 그걸 예측해서 하실 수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그냥 중장기 투자. 근데 뭐 반드시는 아니지만 그 확률이 더 높지 않습니까? 채권이 더 떨어질 확률보다는 침체까지는 아니라도 고점인 주식이 어느 정도 조정받을 확률이 저는 더 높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확률 높은 쪽에다가 투자를 하는 것이 현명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티엠에프 같은 경우 연봉이에요. 연봉. 제가 쓰는 자, S밴드 요 아래 황금선이 거의 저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지금 역대급 저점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잖아요. 예, 여기 황금색도 밑으로 깨고 내려가서 완전 바닥선, 요 파란색 바닥선에 닿았어요. 그럼 과거에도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떨어져서 이천십 년도에 바닥 찍었죠? 자, 여러분 이때 샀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많이 먹었죠? 예, 수익이 많이 났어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에도 이렇게 눌려서 여기 있죠? 여기서 했으면 또 많이 저기 수익을 났, 그 냈겠네요. 그죠? 그럼 지금 이거 사야 됩니까? 팔아야 됩니까? 지금 사야죠. 네. 그래서 머리를 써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지금 가격적인 메리트로 어, 이때쯤이면 사야 돼. 예, 더 떨어지면 나눠 사야 돼. 그렇게 해서 지금 저는 투자를 하고 있고, 레버리지가 부담스러우시다 하면 수익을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건 맞죠. 그러나 채권은 어느 정도 뭐 주식과 반대 연관 이런 게 아니라 예, 포트폴리오로 가는 겁니다. 혹시 주식이 꺾이면 뭐 대체할 게 없으니까 우선 반대 성격인 채권을 가시는 거고, 그럴 땐 요런 이티에프가 또 괜찮을 것 같아요. 티유에이, 티유에이라고 해서 단기 국채 선물 심플리파이 이티에프인데, 우선은 단기 국채임에도 선물 운용을 해서 배당을 오 퍼센트 정도 줍니다. 그것도 월배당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단기 국채 중에 에스지오브이나 비아이엘 그런 것들이 어때요? 사 퍼센트대, 사 점 오 퍼센트대 배당을 주는 안전한 단기 국채죠. 자, 그런데 걔들의 특징은, 그 이티에프의 특징은 이 변동성이 없어요. 별로. 그냥 이렇게 가죠. 예, 거의 안 움직이고 가는데 얘는 오 퍼센트의 배당을 줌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좀 투자자로서 메리트를 느낍니다. 그래서 언제 사시는 게 좋아요? 내려와서 아까 이 하단 저점 신호라고 했죠. 이 굵은 선. 요 밑에 예, 요런 때가 좋은 겁니다. 근데 많이 내려올 때는 여기 다도 더 내려오니까 좀 나눠 사셔라. 그죠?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니까 나눠 사시는데, 자, 어느 정도 바닥이 잡히면 뭐가 나오냐? 이 핑크색에서 끝나지 않고 여기 예, 이런 풀색이 나옵니다. 풀색 존이 들어왔으니까 여기 되게 매력적인 가격이겠죠? 여기 샀으면 수익 나죠? 네, 지금도 여기니까 사실은 더 내려갈 수 있어요. 여기 풀색이 아래쪽입니다. 그래서 더 내려갈 거 감수하고도 나눠 사시면 그래도 매력적인 가격이다. 이전 저점이 여기거든요. 근데 이쪽에서는 자, 이전 저점이 여긴데 여기서 만약에 이전 저점을 깨고 내려가지 않으면요, 이거 반등합니다. 그럼 다시는 못 사겠죠. 이 가격은 안 오니까. 네, 그래서 지금쯤부터 매수 시작하셔야 되고, 여러분도 요 정도로 파악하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물론 주식 상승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우리 계좌에도 그렇고 저도 뭐 아직은 주식 갖고 있으니까 올라가면 좋겠지만 그 우리가 확, 확증할 수 없으니까 미리 대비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도 훌륭한 투자를 하셔서 좋은 성과를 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